남북관계 현안이나 우리 한반도 상황에 대한 현안을 논의하는 거라기보다는 이제 남남 갈등 해소라고 하는 큰 차원의 이제 뭐 문제를 얘기하는 건데요. 또 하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지난 한 20, 30여 년간 어쨌든 남북관계나 한반도 문제에서 가장 큰 핵심이 이제 북한 핵 문제의 해결입니다. 오늘 뭐 북핵 해법에 대해서 논의하자 이런 거는 당연히 아니고요. 이게 이제 핵 문제가 워낙 중요하고 큰 문제다 보니까 이제 우리 역대 정부에서도 여러 가지 해결 노력을 기울였고, 뭐 미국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이것도 일종의 뭐 꼭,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보수 진보를 나눌 건 아닙니다만, 이게 핵 문제가 해결 가능하냐? 그러니까 이건 뭐 북한이 어쨌든 체제 생존을 걸고 한 거기 때문에 핵 포기를 안 할 거다라고 하는 견해부터, 아니다, 이것도 충분히 어떤 협상을 통해서 뭐 북한의 변화를 유도해서 이거는 핵 문제 해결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또 그런 뭐 견해들도 있습니다. 이걸 꼭 뭐 보수 진보라든지 어떤 입장의 차이라고 보기는 어렵긴 합니다만, 그 핵 문제가 그래서 핵 문제 자체도 어렵지만 이 문제의 해법이 또 남남 갈등의 굉장히 중요한 소재로 활용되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우리 두 분 장관님은 또 직접 뭐 그 문제 해법과 또 이걸로 인한, 이 문제로 인한 어떤 남남 갈등에 대해서 또 누구보다도 이렇게 피부로 느끼셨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 김연철 장관님부터 말씀 주시죠.
예, 뭐 지금 북핵 상황을 보면은 누가 보든지 간에 낙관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벌써 30년 됐고 현재의 북한의 핵능력이라든가 핵능력은 핵물질이나 핵무기나 그 다음에 운반수단이라든가 기타 등등 그걸 봤을 때 금방 해결하기는 좀 어려운 문제가 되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것을 포기할 것이냐, 이게 이제 협상으로는 더 이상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핵 보유를 인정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도 대응 체계를 갖추자 했을 때, 저는 사실 그렇게 되면은 굉장한 그 디스토피아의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야말로 한도 끝도 없는 군비 경쟁의 악순환과 뭐 핵 문제 일부에서는 그 핵 문제와 무관하게 평화라든가 남북 관계를 접근하자 하는 의견들도 있지만은 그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현재 일종의 국제적인 제재 체제가 작동을 하고 있고, 그런 제재라는 게 남북 교류 협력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변수로 실제적으로 지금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 현실을 무시하고 논의를 하기도 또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이 30년 된 문제를 하루아침에 해결할 수는 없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렇다고 해서 그 포기했을 때 우리 대안이라는 거는 매우 우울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문제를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장기적인 접근이라고 했을 때는 지금 현재 북핵 능력이 계속 고도화되는 상황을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일종의 중단하는 게 협상의 목표를 조금 더 현실적으로 또 최소 꼭 필요한, 이게 후진하는 것을 전제하기 위해서는 일단 기아를 중립에 놓아야 하듯이 그런 식으로 협상의 목표를 조금 더 현실적으로 조정해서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뭐 기본적인 인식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좀 힘든 협상이고 북한은 분명히 포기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포기할 리가 없죠. 근데 그렇다고 우리가 북한의 핵포기를 포기할 수는 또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것은 우리한테는 또 안보적으로 엄청난 큰 위협이 될 것이기 때문에 포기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그러면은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되고, 결국 김연철 장관님 말씀하셨듯이 장기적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단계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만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저희가 앞에서 얘기한 거랑 좀 연결시켜서 얘기하면은, 이 지금 북핵 문제를 놓고 벌이는 모든 우리 정부의 움직임과 협상에서는 민족과 관련된 부분은 싹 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도 민족이니까 뭐 잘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라든지 핵무기 설마 우리한테 뭐 사용하겠어? 이런 막연한 기대 이런 거 싹 빼고 진짜 국가 이익을 놓고 어떻게 우리가 우리 국가 이익을 지켜나갈 것인지 그것만을 놓고 협상을 벌이고 협상 전략을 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북한한테는 북한의 생존과 진짜 말씀하신 대로 생존, 안보를 위해서 핵무기가 필요해요. 그래서 가지려고 어떻게든지 가지려고 하고 핵보유국으로 인정받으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하지만 그거를 인정해주는 순간 우리의 안보는 완전히 위태로워지는 거니까 이거는 국익과 특히 안보이익을 놓고 벌이는 아주 치열한 협상이다. 국가 간의 이건 진짜 협상이고 여기서는 한치도 밀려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전략을 짜고 그래서 우리가 가진 협상 카드가 뭐 그러니까 지금 얘기된 여러 가지들이 다 하나하나가 협상 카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저도 예를 들어서 그렇다고 핵무기를 보유하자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건 가능하지도 않고요. 하지만 다른 여러 가지 문제 중 하나를 그냥 허투루 하나라도 사용해서는 안 되고 진짜 어쨌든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니까 아주 우리가 쉽게 물을 안 먹으려는 말에 물가를 끌고 가기 위해서는 채찍과 당근을 줘야 되는 것처럼 압박과 대화를 진짜 어떻게 전략적으로 잘 사용할 것인가. 그래서 우리의 국익과 안보이익만을 생각하면서 잘 짜갈 때 이 문제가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진전이 될 수가 있고, 저도 진짜 100% 동감하는 게 핵 문제가 움직이지 않으면 남북관계 풀기가 어렵습니다. 선순환은 일단 그게 움직이기 시작해야 선순환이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그 점을 저희가 좀 잘 인식하고 진짜 지혜롭게 지혜를 모아서 전략을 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북한이 핵을 포기할 것인가? 저는 그 절대 독재자가 절대 안 된다는 것은 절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독재하려면은 그 유연하게 사고해야 하거든요. 따라서 북한이 절대 핵 포기 안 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식 하자, 핵무장 이런 거는 우리 스스로 우리를 매우 어려운 그 구석으로 몰아넣는 어리석은 행위다 보여지고요. 또 다른 한편에서는 북한의 핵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된다는 것도 저는 처음부터 믿지 않았지만 그동안 우리가 노력한 결과를 보면 알 수 않습니까? 그거 다 나이브한 사고 같아요. 즉 전자는 매우 고집스러운 오류고 후자는 매우 단순 소박한 오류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일단은 경계할 필요가 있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저도 그 홍 장관의 말씀에 그 단기적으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선경협 후 비핵화 이건 좀 피해 같고요. 그건 저는 가짜 진보라 생각합니다. 만약에 경협을 먼저 해서 제재를 우리가 먼저 풀고 경협을 하면은 북한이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기대는 저는 빨리 접자는 생각이고요. 안 될 거 생각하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절대 북한을 핵 포기 안 할 거니까 북한을 붕괴시키자 하는 것도 빨리 우리가 물리쳐야 할 사고 같습니다. 그 아쉬운 것은 우리가 저기 햇볕 정책 이후에 보수 정부를 하더라도 좀 더 engagement를 했어야 하는데 그 놓쳤던 것이 지금 복귀해 보면은 북한 내부를 변화시켜서 이 비핵화의 코스트를 증가시키는 전략을 취하지 못한 것이 아쉽고요. 또 지금 정부는 어떤 면에서는 좀 낙관적이었던 것 같아요. 북한에 조금만 노력하면 핵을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생각을 했지 않습니까? 그게 지난 4년간의 돌고 도는 게임에서 결과적으로는 어렵다 하는 판단인 것 같은데 저는 처음부터 안 될 거라 생각했어요. 좀 더 현실적으로 냉철하게 접근해야 되는데 매우 어떤 면 낙관적으로 접근한 것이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들지 않았던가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나 이제 북한 문제는 아까 그걸 돌아봐서 단기, 중기, 장기를 엮는 문제 같아요. 그러니까 비핵화는 정말 단기적 문제고요. 제가 이제 우리 학교에서 다른 교수님들하고 이렇게 세미나 할 때 제가 제재를 강하게 해야지 협상이 열린다 하고 말씀을 드리니까 어떤 교수가 질문하는 거예요. 아니, 딴 교수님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던데 왜 교수님은 그렇게 세게 말씀하시냐. <laughs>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겠어요. 저는 경제학자니까 경제학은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제가 보는 시각은 응급실 의사처럼 보는 것이다. 하지만 딴 교수님들은 응급실에서 일단 안정을 시킨 다음에 수술을 해야 되는 외과 의사 시각으로 볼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장기적으로 한의사 처방을 내릴 수 있잖아요. 저 단기, 중기, 장기를 엮는 시각에서 제 현재 초이스는 저는 강한 압박을 통해서 북한을 협상으로 불러내는데 단 하나 이렇게 제가 김 장관님 말씀하신 데 좀 첨언을 드리자면 우리가 협상의 그 목표를 너무 높게 세우면은 또 문제가 안 풀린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가면서 이 북한에게 적절한 그 제재 완화라든지 또 북한 경제개발 약속이라든지 또 북한의 체제 안전 보장에 관한 여러 가지 조치들을 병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제 그러나 그 병행의 시퀀스나 그 모듈은 매우 정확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북한이 거기에 스톱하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거기는 매우 전문적인 그 전문성이 필요한데 우리 정부가 그런 전문성까지 깊이 들여다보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의구심 갖는 것은 그 디테일을 매우 세밀하게 조율하면서 엮어낼 수 있는 역량이 있을까 하는 걱정은 좀 됩니다.
예, 앞에서 많은 분들께서 말씀해 주신 거하고 저도 사실은 원론적인 부분에서는 아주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북한 핵 문제라고 하는 것들은 단기간에 이렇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 낙관적인 그런 기대를 갖고 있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나 또 비관적인 기대를 갖고 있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들어보면 약간의 방점 차이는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아까 이제 김연철 장관님께서는 기아 중립 얘기를 하셨던 것이 가장 좀 저에게는 이제 기억에 남는 말씀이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홍 장관님도 계속 대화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단계적으로 접근하셔야 된다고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우리 김병연 원장님께서는 비핵화와 경협 가운데서 경협을 먼저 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섣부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거 이렇게 말씀드려도 어떨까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또 좀 약간 이렇게 보면 제가 또 우리 원장님하고 입장이 좀 약간 다른 측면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비핵화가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북한이 쉽게 비핵화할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제 그걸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비핵화를 쉽게 하지도 않을 것이고, 아마도 이제 북한으로서는 마지막까지 비핵화를 안 하려고 하고 있을 때, 과연 이 비핵화, 완전한 비핵화라고 하는 것들을 우선순위, 이제 뭐 정책을 하시는 우리 장관님들께서는 그런 표현들을 많이 쓰셨겠습니다만, 사실은 이제 우리가 완전한 비핵화를 남북관계, 교류협력의 입구로 볼 것이냐, 아니면 출구의 단계에서 비핵화를 볼 것인가, 이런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은 이제 방금 전에 우리 또 김병연 원장님께서는 혹시 그런지 제가 어떻게 뭐 맞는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비핵화라고 하는 거, 완전한 비핵화라고 하는 것들을 남북 교류 협력의 일종의 입구, 그래서 비핵화 출구로 보시는 건가요? 아, 예. 예, 그러니까 비핵화를 이 입구로 보는 분들이 사실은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예.
완전한 비핵화 아니라 단계적인데 일부 비핵화를
아, 예. 그런 의미에서는 사실은 저는 아까 김연철 장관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중립이라고 하는 것을 입구로 놓고, 그 다음에 단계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 속에서 완전한 비핵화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제 출구의 단계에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출구의 단계에 있기까지 그 과정에서 사실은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김병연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재와 그 다음에 이 단계적으로 비핵화하는 관계에서 중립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뭐 핵확산 금지라든가 아니면 현 단계 동결이라든가 여러 가지 단계들이 있을 텐데, 그러한 단계를 잘 맞춰 나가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비핵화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뭐 앞서 말씀하신 분들이 말씀하신 것과 일맥상통합니다만, 너무 한쪽으로 이렇게 긍정적인 기대, 그리고 또 너무 한쪽으로 비관적인 뭐 이런 실망 이런 것보다는 현실에서 이 북한의 이 입장에서 비핵화라고 하는 것이 쉽게 하지 않는다는 것을 전제하고, 그 전제하에서 앞으로 어떻게 장기적인 플랜을 갖춰 나갈 것인가, 이러한 것들을 좀 고민하는 것들이 현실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핵화가 되기 전에는 북한과 협상도 불가하고 모든 협력도 불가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우리 사회에 상당 부분, 많은 부분들이 또 그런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좀 극단적인 것 또는 전혀 비핵화에 상관없이 우리는 그냥 무조건 협력하고 교류 협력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서 그러한 좀 극단, 양극단의 견해를 피하고 저희가 중간적인 견해에서 이러한 단계적인 비핵화를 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모색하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앞선 두 차례의 세미나 우리 이 토의 과정과 그래도 오늘 가장 큰 차이는 역시 이제 전문가들을 모시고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아주 구체적인 뭐 해법까지를 포함해서 굉장히 고려할 만한 또 공부가 될 만한 그런 좋은 말씀을 많이 주신 것 같습니다.